집에 가면 올라와요. 그 상황이 다시 복귀가 되죠, 막. 근데 그때는 이제 이미 늦었어요, 사실. 왜냐면 내일 가서 말하면 나만 더 이상한 사람 돼요. 너 아직도 그거 기억해? 나 그냥 아무 의미 없이 한 말인데 왜 이렇게 소심해? 나 이렇게 당한다. 어떻게 해야 되냐. 화낼 수도 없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고. 화내면 내가 이상한 사람, 가만히 있으면 이불킥하는 사람. 근데 이것도 인간관계잖아요. 이게 되게 미묘한 거예요. 무시를 막 대놓고 막 화내면은 얘만 이상한 사람이고 주변 사람이 다 이상한 사람인 거 알 텐데 아주 은근하게 아주 헷갈리게 미묘하게 내 신경을 건드리는 거, 무시하는 쪽으로. 그러면 거기서 나는 분명히 딱 촉이 오죠. 지금 나 돌려 까는 거다. 근데 이거를 대놓고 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사람은 사실은 동물이거든요. 동물들은 서열이 있어요. 동물은 서열이 있다 이런 얘기 하면은 다 인정하죠. 원숭이만 봐도 서열이 있고 우두머리가 있고 다 계급 있잖아요. 쭉쭉쭉쭉. 그 계급은 처음에는 고양이를 키워보는 분들도 아마 알 거예요. 고양이 합사 같은 거 하면은 새로 오면은 처음에 이렇게 <laughs> 싸우기도 하고 뭔가 눈빛만 봐도 약간 이렇게 기싸움 같은 거 하다가 이제 한 명 꼬리 내리면 그 다음부터는 얘가 이제 계속 위에요. 이게 동물들 사이에 있잖아요. 근데 정말 인정하기 싫지만 사람 사이에도 있죠. 그거는 말하지 않아도 알죠. 근데 그게 왜 있냐가 되게 중요해요. 왜 이런 서열이 있을까? 인간관계에 무슨 서열이냐? 사람이 동물이냐? 이렇게 반감이 물론 들겠지만 인정해야 돼요. 근데 그게 무슨 서열이냐? 그러면은 뭐 계급이냐? 돈 많은 사람이 위에 있냐? 아니에요. 외향적이고 인싸가 위에 있냐? 아니에요. 뭐가 있는 거냐면은 자아 강도가 있어요. 자아 강도. 느낌이 있어요. 처음에 되게 무의식적으로 이제 초면도 그렇고 좀 친해진 사람도 그렇고 항상 이 서열을 내가 한 단계 올리고 싶은 이 욕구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 사이에서 물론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지만 은따, 왕따, 학폭 이런 거 다 특히 미성숙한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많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본능대로 행동하니까. 그게 본능이에요. 얘를 괴롭히는 게 나한테 우월감을 주기 때문에 막 괴롭히지 않아도 은근히 내 아래에 있음을 내가 행동으로 보이고 얘도 수긍하고 주변에서도 그런 인정을 해주는 그 느낌이 엄청난 우월감을 줘요. 그래서 물론 잘못된 거지만 그런 게 본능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거다, 사람은. 그래서 그거 자체를 나쁘다 나쁘다, 물론 나쁜 거죠. 하지만 나쁘다 나쁘고 한다고 없어지지 않아요. 그거를 잘 바라봐야 돼요. 이게 왜 있을까? 근데 그게 그런 사람 나쁜 사람이라고 규정하기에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자기도 모르게. 중요한 거는 내가 나를 지켜야 돼요. 내가 나를 근데 지키는 게 지키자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자아가 강도가 있어야 돼요. 이게 뭐 멘탈이랑 이어지는 거죠. 누가 잽을 했었을 때, 간 볼 때 내가 알아야 돼요. 지금 내가 잽 맞았다는 걸. 근데 많은 사람이 몰라요. 사실은 무의식 아래는 알고 있는데 의식으로는 몰라요. 모른 척하고. 왜냐하면 내가 이거를 알면 너무 괴로워. 왜 괴로울까요?
자신감이 없어요. 나는 이 상황에서 적당하게 받아칠 수 없는 사람이야. 말주변이 안 돼. 또는 나는 일을 못해. 그래서 일도 못하는데 관계까지 안 좋으면 더 안 좋아. 또는 뭐 여러 가지 나만의 이유로 위축되어 있을 때 잼 맞아도 가만히 있게 돼요. 근데 내가 알면서 맞는다고 생각하면 너무 자괴감이 오니까 모르는 척해요, 스스로. 근데 그거는 증명이 안 되거든요, 사실. 주변 사람한테 물어볼 수도 없어요. 아까 걔가 나 잼 날린 거 맞지? 이건 사실은 <laughs> 말이 안 돼요. 왜냐면은 그 1대1의 아주 미묘한 딴 데서의 말과 행동 여러 가지들이 다 누적된 나와 그 사람만 아는 거라서 딴 사람한테 사실 확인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 아니 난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아니구나, 다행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만 아는 건데 나만 알기 위해서는 내가 내 감정에 확실히 내 감정에 충실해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내 감정에 자신감이 없어요. 잼 맞으면 기분 나빠요. 기분 나쁘면은 나 기분 나빴어. 지금 제가 한 저 말 때문에 나 기분 나빠. 인정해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거기서 일단 인정이 안 돼요. 쟤가 날 잼 날렸을 리 없어. 날 무시했을 리 없어. 내가 그렇게 무시받을 사람인가? 막 이런 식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뭐 말 실수했을 수 있어. 하지만 나는 그릇이 넓은 사람이니까 꿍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자기를 속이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가 많이 가미가 되고 막 조작이 돼요. 감정이. 스스로 속이는 거죠. 그러면은 그 순간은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불킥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감정을 속일 수가 없어요. 그 순간에는 속여도 집에 가면은 올라와요. 그 상황이 다시 복귀가 되죠, 막. 근데 그때는 이제 이미 늦었어요, 사실. 왜냐면 내일 가서 말하면 나만 더 이상한 사람 돼요. 너 아직도 그거 기억해? 나 그냥 아무 의미 없이 한 말인데 이렇게 소심해? 이렇게 말해버리니까 잽 한 번 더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에 내가 집중해야 될 건 어떻게 하면 품위 있게 잽을 날릴까, 이게 아니에요. 나 다 주먹 있어요. 주먹을 치는 연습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이 상황을 파악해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상황을 파악 그 순간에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감정적으로 얼어붙어요. 당황하고. 그 이유는 너무 그 갈등 상황이거든요. 되게 미묘한 갈등. 신호등이 뭔가 주황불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빨간불은 아니지만 초록불도 아닌 그 주황불을 내가 파악해야 되는데 지금 그 순간에 눈이 멀어요. 그래서 막 멘붕이 오고 흔히 많이 이제 하는 게 웃어요. <laughs> 웃고 넘어가요. 그러면은 이제 <laughs> 잼 맞고 웃은 사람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스스로 이제 나를 속이죠. 나는 되게 유머로 이 상황을 승화한 쿨한 사람. 하지만 집에 가면 이불킥하고 있는 사실은 소심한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스스로 걸려요. 아, 나 왜 이렇게 소심하지? 근데 되게 중요한 게 집에서 이불킥할 때 나 왜 이렇게 소심하지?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소심하지가 되는 순간 내일도 이불킥, 모레도 이불킥. 내가 얼어붙는 이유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보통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피하거나 그냥 아예 정면으로 승부하다가 와장창 깨지거나, 갈등을 순간에 내가 얼어붙는 이유는 사실 또 역시 과거로 올라가요. 갈등이라는 게 뭐냐면은 저 사람이 나한테 뭔가를 지금 요구한다. 근데 나는 이거를 하기 싫다 해요. 그 갈등.
그때 나는 나의 하기 싫음을 말하는 게 중요해요. 그 사람은 왜 나한테 그런 무리한 요구를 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은 원래 그러는 거니까. 별로니까. 직장에서 나 등쳐먹고 해야 되니까. 아주 이제 쉽게 말한 거죠. 그래서 나는 왜 거기서 내 주장을 못했을까예요. 근데 주장을 못하는 이유는 얼어붙어서예요. 근데 얼어붙는 거는 그때만 얼어붙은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내가 이런 상황에서는 얼어붙었어요. 근데 왜 얼어붙냐면요. 얼어붙는다는 거는 실제로 감정이 이제 프리징 된 거라고 해요. 감정이 딱 멈춘 거예요. 왜 멈춰지냐면은 역시 벽친 거예요. 요런 잼 맞는 순간에 내 감정이 사실은 어땠을까요? 엄청 자존심 상할 수도 있고, 엄청 화날 수도 있고, 엄청 무시받는 느낌 들 수도 있고, 막 굉장히 큰 감정이 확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순간에 올스톱을 시켜버리면은 우선은 넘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집에 오면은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에, 그 사람 없기 때문에 감정이 이제 다시 돌아와요. 그러면 이제 얼음이 녹죠. 그러면 이제 <laughs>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이 순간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했을까? 오랜 동안 이게 습관된 거거든요. 굳어버리는. 왜 굳어버렸을까? 돌아보면은 이런 나의 경험들이 있었어요. 그럼 나는 왜 이렇게 쪼다였을까가 아니에요. 내 입장에서, 내 상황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경우들 되게 많아요. 흔히 또 역시 부모님으로 많이 거슬러 올라가요. 그게 패턴이 돼가지고 이제 지금 성인이 되고 사는데 똑같은 게 반복돼요. 그런 얼음의 순간, 그런 감정적인 갈등, 내 주장을 하고 싶은 순간에 감정이 멈춰버리는 얼음의 방어벽이 쳐지는 거. 그래서 내가 이불킥하는 내가 찐따가 아니라 그 순간에 내가 말을 못한 내가 소심한 게 아니라 나한테는 이 얼음의 기전이, 프로세스가 자리 잡혀 있는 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는 받아들여야 돼요. 내가 부족하고 그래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내 삶의 현실이 이랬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이걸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얼음을 풀면 돼서. 얼음을 이제 풀자, 녹이자, 땡 이게 아니에요. 이 얼음을 풀려면 이 얼음이 형성된 경험들을 복귀해야 돼요. 근데 이거 되게 싫죠. 괴롭죠. 이런 거 하는 게 이제 상담인 거고, 상담이 꼭 아니어도 결국에는 내 마음에 집중하고 들여다보고 나는 왜 그때 얼었을까? 이런 식으로 자꾸 집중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과거랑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런 작업들을 하다 보면 얼음이 녹아요. 아, 그때 나 되게 사실 억울했어. 말하고 싶었는데 못했어. 나도 내 마음이 있는데. 근데 나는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어. 안 그러면 정말 더 죽을 듯이 두들겨 맞으니까. 그런 식으로 자기를 이제 위로하는, 자기에 대해서 불쌍하게 여기는, 이게 막 자기 연민이라는 게 막 나는 안 좋아 안 좋아 불쌍해 불쌍해 이게 아니라 진짜 진정한 자기를 수용하는 거예요. 그게 아, 나는 이랬구나, 이래서 이랬구나.
그게 되면은 신기하게 이 얼음이 좀 녹거든요. 그럼 다음번에는 그 순간에 느껴져요. 느껴지면 <laughs> 괴롭거든요. 막 잼 날렸더니 막 열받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기 맘대로 하면 돼요. 그건 자기 스타일이에요. 열받으면 뭐라고 하든가. 한 대 치면은 물론 문제가 되지만 말이 되면 유머로 돌려까기를 하든가 아니면 좀 인상을 쓰든가. 물론 바람직하진 않아도 최소한 다음번에 어퍼컷을 맞진 않죠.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그때 반격하나요? 에만 집중해요. 아주 단순하게. 근데 그 반격의 방법은 사람마다 성향, 스타일, 뭐 잘하는 것, 무기들이 다 있기 때문에 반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반격 모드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거, 내 감정에 집중해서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려면 얼음이 녹아야 돼요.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기대는 건 나쁜 거다, 기대지 마라, 이런 제목처럼 오해받을 수가 있지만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내용이 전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 심리서긴 하지만 읽고 나면은 자기 마음을 좀 돌아보게 되는 책이고요. 나를 수용할 수 있게 되는 거. 이제 나를 수용하는 그 도구로서 인간관계에서 펼쳐지는 여러 가지 갈등들을 스스로 이제 곱씹게 될 거고요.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악순환되는 게 나만 이런가 봐, 나 되게 이상한 사람인가 봐, 부족한가 봐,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최대한 이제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다 이렇구나. 제가 처음에 말한 책에서 사람은 생각보다 별로라는 의미가 비하의 의미가 아니라 아, 다 거기서 거기구나, 내가 그렇게 이상한 사람 아니구나, 이런 마음을 경험하시면서 자기의 자존감이 좀 올라가는, 자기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별로고요. 저도 <laughs> 별로니까 뭐 이 영상 내용이 마음에 안 드셔도 그냥 그런가 보다. <laughs> 나는 왜 저 사람한테 이렇게 기대감이 클까 라고 악플 달기 전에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